줄인 것 같은데? 어. 고기. 짠.
빼박김치. 언니는? 언니 건 뭐야? 나 아침에 그 운동 갈 때 여기 지나가자. 이렇게 이 길로 가거든?
어.
아, 맨날 애들 없는데 맞지? 여기 애들 뭐라도 되는 양. 혼자 기분 좋아 혹시 웃으면서 막.
이쪽으로 갈까, 그러면?
어, 눈, 일로 와. 눈으로 담아, 담으면서 막 간다고.
코스가 좋네요.
나,
일로 가자.
나름 숲세권으로 다녀요.
아, 저거구나.
어, 저기잖아.
<laughs> 깡통차기 한 거?
<laughs> 죽었다. 어, 간식 먹고.
짜란.
원우 자리.
누가 가방 놓고 갔다.
원우 자리. 너 도시 자리 앉아봐.
어디 자리 몰라.
나도 몰라. 원우밖에 안 봐. 막 이럴 건 아니고. 원우 자리만 기억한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씨씨티비 view를 찍었지?
돈을 썼겠지.
그치?
근데 여기 이것도 시, 그거 십구 년에 찍은 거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많이 낡았어.
맞네.
옥동의 한 놀이터. 다 여기에요.
잠깐. 줄인 것 같은데?
아, 쉣.
아무리 봐도 줄이야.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
잠깐만.
기다려, 내가 보고 올게.
어.
맞겠지?
줄이야? 더워.
내가 출근 전에 이 짓을 하는 게 맞나?
더워 미쳐.
더워 죽겠어.
아.
아, 이거
못 가, 못 가.
아.
포기.
저기 어제도 줄 서 있었대.
엥, 바로 저 옆이네. 아닌가?
우리 가는 데는 다른 데고 여기 그냥 나 여기도 가고 싶었던 데인데
아, 귀여워. 그래, 가자.
여기 들렸다 갈까? 기다리고 있는 데 있어.
헐. 짠, 안녕, 안녕. 귀여워. 아. 아, 진짜 귀엽다.
기본이랑 디저트. 아, 더워.
아, 기본의 디저트?
기본 디저트 중에 선택할 수 있어.
아,
다 해도 되고.
너 뭐 할 건데?
나는 아니다. 아이스티 먹어야지.
아, 무료 나눔이구나. 민규야.
아, 귀여워. 어떡해. 자, 네 개만 생겨갔다. 기절할 것 같아. 용 더워서. 제가 너, 당신을 위해 호시 포카를 많이 챙겨왔어요. 사진 얼른 찍고 스캠 넘어가자.
아,
시간이 없어.
좋아. 짠.
출근, 출근러의 슬픈.
호시.
줄 서 있.
아,
어, 나 언니.
우와! 너무 예쁘다.
아, 이 바로 앞에 카페 하나 더 있더라고. 우연히 오다가 들렸어.
우와.
아, 진짜?
또 거울에 잔뜩.
사진 찍자.
좋아. 어.
귀엽다.
안녕하세요.
귀여워. 호랑이백 기본 특전.
증명사진?
아, 여기 어.
아, 이거구나.
어. 너
증명사진은 또 갖고 싶네.
갑자기 눈이 번뜩이는 너를 봤어. 귀여워. 여기서 호랑이백 사야겠다.
그래? 짠.
안녕, 뒷모습. 예쁘지?
어, 어, 예쁘네.
포스터.
어머.
어, 안 나온다. 나 어떻게 해야 나와? 귀여워. 빼박김치.
맞아. 나 큰 거 누가 벌써 가져간 건가?
이 많은 여성들이 이 더위에 카페를 돌아다니고 있다는 걸 알아주려. <laughs> 호랑하고 만순과 건강. 그래, 나 출근 전에 왔다고.
남이랑 만 원짜리.
그치. 아까 얘가 그 몰리스킨 줄 서 있는 거 보고 호시가 이 정도구나. 포기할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깔끔하게 포기할게.
거기만 많고 다른 데는 사람 없을걸?
네 사랑이 그 그러니까 네 사랑이 그렇게
어,
구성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어 포토야 포토. 어, 진짜 사진 달라.
대박. 어, 진짜?
짠.
어, 그러네.
언니는? 언니 건 뭐야?
뭐? 다 똑같아.
똑같아?
아.
와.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고르세요.
어, 뭐요? 어머머머.
여섯 장이라서 <laughs> 가져가세요.
어머머, 저 이거요.
와, 밴드.
감사합니다.
저는요, 이거 중에 고민돼요.
둘 다 귀여운데?
그치? 고민 중.
나 왼쪽.
아, 나 못 골라.
이거 고를래?
그치? 나랑, 어- 맞아.
근데 어차피 앞에는 똑같아가지고 뒤에만 어, 뒤에만 달라.
나랑 어울리는 순영이로 골라줘.
나는 왼쪽이야.
그래. 와, 우리 애인가? 그랬는데 우리 다른 남의 애였어.
남의
아, 너무 귀엽다. 제가 내일 몰리스 피크닉을 가는데요.
가서 언니 저 대신
와. 아, 내일이 생일이구나.
내일
아니 여기 옆에 두자.
너무 많아.
아, 배고파. 그냥 이거 먹고 먹고 출근해야겠다.
나 먹었어. 너 배고파가지고.
나도 배고파. 어차피 마카롱은 녹아. 그래서 먹어야 돼.
어, 먹어야 돼.
맞아.
먹.
괜찮지?
어, 좋아.
먹어.
웃겨.
언니 이거 약합.
아, 아우, 어, 귀엽다.
귀엽지? 아, 나 이제 출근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먹고 가야 돼, 바로.
음.
호시를 먹고 있어. <laughs> 호시 얼굴 냅다 아그작.
안 보여.
밑.
미안해.
배고파. 맛있다. 나 어제 밤에 새벽에 한 에스코트 치킨 보고 얘한테 보낸 얘가 한만 보면 심장이 뛴대.
<laughs>
뭐, 호시 몰리스 하는 생카는 분이 원우 생카도 하거든?
아, 그래?
그거 거기 히치하이킹이야.
아, 너가 가자는 데 거기야?
어.
알았어.
언니 원우 때 얼마나 더울까? 나 그땐 진짜 기절할 수도 있어.
어, 나는 벌써 걱정이야, 지금.
너무 귀엽다.
아, 개 귀엽다. 진짜 뒷모습만 봐도 귀여워. 내 새끼를 내가 빼놓을 수가 없어서 가져왔어.
<laughs> 자연스럽게 껴있는.
내 새끼 기특해요, 뽀뽀뽀.
내 새끼.
숨만 쉬어도 기특해. 뭐야, 너 생일에 내가 휴무 신청했는데 못 쉬어. 또 출근 전에 또 이 짓, 이 짓을 할 것 같다.